때 내 인생이 헌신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 앞에 어떤 걸 드려야 되죠? 내게 있는 최고의 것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최고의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기 가장 원하시는 건 뭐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나 자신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 6장 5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고의 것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마음 다하라, 뜻을 다하라, 힘을 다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최고의 것을 받기 원하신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것 독생자 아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거를 정말 깨달은 게 복음이잖아요. 복음을 만난 거잖아요. 그렇다면은 내가 하나님께는 마음과 목숨과 생명과 뜻을 다하여서 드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예배예요. 히브리서 11장에서 가장 처음 믿음을 얘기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얘기하죠. 모든 것을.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사라는, 믿음으로 모세는, 믿음으로 사무엘과 사사들은 다 믿음의 얘기인데, 히브리서 11장을 딱 보게 되면은, 전체를 보게 되면은 우리 믿음의 성숙과 믿음의 단계적 여정이에요. 믿음의 성숙하는. 그렇다고 아벨의 믿음이 가장 작다라는 건 아닙니다. 아벨의 믿음이 없이는 다음 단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양의 첫 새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부터 시작됩니다. 근데 그 믿음이 끝까지 가는 거죠. 그 믿음이 시작돼야만 에녹처럼 동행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믿는 분들 계세요. 근데 동행 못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동행. 정말 이제 동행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요. 아, 나 지금부터 이제 하나님하고 동행해야 됩니다. 믿음의 동행을 해야 됩니다. 동행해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때 또 이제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순종할 거리를 우리에게 주신 거죠. 노아가 순종했던 것처럼. 순종 못하는 사람들 왜 못하죠? 예수님은 믿어요. 예수님 살아계신 거 정말 믿어지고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거 믿어져요. 근데 에녹처럼 동행하지 못하니까는 그 다음에 순종하라고 그러면 순종 못하는 거예요. 동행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순종 못합니다. 예수님을 믿었다가 그 믿음이 흔들렸다가, 그러니까는 믿음 생활하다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너무나 큰 고난을 당하게 되면은 하나님 정말 탄식하듯이 하나님 살아계십니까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의심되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믿음의 출발부터 이제 막 헷갈리는 거죠. 그러면 동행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